네, 여러분, 그 오늘 아침에 조선일보에서 보도가 하나 나왔는데요. 라임 주범, 주범이, 라임 주범이 이십오억, 라임 민주당 관련 인사에게 흘러갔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이게 여러분 라임 사태가요. 라임 사태가 은행들에서 펀드를 팔았는데, 그런데 완전히 개반으로 <laughs> 팔았죠. 어, 위험 부담 별로 없는 펀드예요. 근데 개뿔, 뭐 비상장 회사, 뭐 채권은 무슨 국채, 안정적인 뭐 미국 국채, 뭐 우리나라 국채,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어? 비상장 회사들한테 투자를 하면 그게, 그게 이제 벤처 펀드지 무슨 노후자금 펀드예요. 그렇게 뭐 인기 있다 뭐다 이러면서 수수료 많이 주면서 왕창 팔아가지고 그 다음에 빵꾸를 내는 이런, 은행에서, 은행에서 판매한 펀드가 부실할 거라고 누가 생각을 했냐고. 그래서 이제 이게 뭐 엄청난 규모의 그 터졌는데, 이 러-, 라임, 라임이, 라임이 투자한 거 중에서 삼백억짜리 투자에, 삼백억짜리 투자 중에서 십구억 육천만 원이 민주노총 출신 사업가 장모 씨에게 건네진 정황이 있다라는 보도가 나왔어요. 오토카지님 감사합니다. 근데 문제는, 자, 이게 그 어떤 회사에 투자된 거냐면 메트로폴리탄이라는 회사에다가 투자를 했는데, 여러분 기억나지 않으세요? 메트로폴리탄하고 그러면은 제가 뭐냐, 어? 그러면 이 얘기입니다. 이 얘기. 김영홍 온라인 카지노 영업재개 경찰에 제보했다. 중앙일보에서 보도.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죠. 라임 핵심 인물인 메트로폴리탄 김영홍 회장을 도박 개장죄 등으로 고발한 고발인이 이렇게 영상인 캡처 사진이 있다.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게 라임의, 라임의 실질적인 쩐주는, 쩐주는 김영홍이라는 사람이다. 아, 라임 몸통은 김영홍이다. 그래서 라임 지금 라임 관련돼서 지금 거론되고 있는 사람들은 그러면 다, 다 뭐예요? 바지 사장이고, 바지 사장이고 라임의 진짜 쩐주는 회장은 김영홍인데, 이 사람이, 이 사람이 그 바지 사장 세워놓고 펀드를 모은 다음에 그 펀드에서 삼백억을, 삼백억을 투자를 하게 만들었는데, 자기 회사로 투자를 하게 만들었어요. 자기 부동산 투자회사 이 삼백억을 이렇게 투자하게 만드는데, 그 삼백억을 가지고 필리핀의 이슬라 리조트라는 걸, 이슬라, 이슬라 리조트라는 걸 매입을 했는데, 그 이슬라 리조트에는 뭐다 여러분? 이거다. 온라인 카지노. 아바타, 아바타 카지노라고 하죠.
아바타 카지노래요. 근데 문제는 이 라임 쩐주가 뭐로 돈을 벌었느냐에 대해서 현재 뭐로 추정이 되냐면 이 조단이, 이 조단이 조도 일, 일반적인 조가 아니죠. 뭐 이 조, 삼 조도 아니에요, 여러분. 뭐 전부 다 하면 오 조까지 넘어가는 건데 빵꾸난 금액만 하면은 지금 더 추산해서 빵꾸가 얼마 났는지 이걸 줄여야 되지만 판매 금액은 오 조가 넘고 이래요. 지금 라임, 라임 사건 같은 경우만 이렇게 되는 거. 그런데 이 사람이 이 쩐주가, 이 김영홍이 쩐주가 되기까지 뭐로 돈을 벌었냐에 대해서 현재 가장 강력하게 추정되는 건 이 사람이 라임 돈을 가지고 온라인 카지노를 새로 개장한 게 아니라 원래 이 사람이 메인이 이거라는 거예요. 야, <laughs> 야, 그래서 제가 그러잖아요. 정치인들 돈 쓰려고 하는데 선거법, 선거법, 정치자금법 이런 거 빡세가지고 돈은 돌리기 어렵고 불법 자금은 우리나라가 다 온라인으로 돼서 회사들에서 불법 자금, 비자금 만들기가 어디 쉬워요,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그 비자금 만드는 데가 결국은 뭐 이런 건설 현장이라든가 함바집이라든지 이런 거 했다 그런 것도 또 걸렸잖아. 이것저것 국내에서 뭐 하는 건 다 걸리고 끝까지 안 걸리는 건 뭔 거예요 지금요? 해외, 해외 불법 도박 아닙니까? 불법 도박. 그리고 그 불법 도박에서 돈 세탁되고 뭐하고 이런 게 여러분 아주 비일비재하게 벌어지는 일인데, 근데 이 김영홍의 오른팔로, 김영홍의 오른팔로 어, 이런 것들이요. 이런 것들을 다 이런, 이런 거, 이런 거를 이제 바지, 김영홍의 메트로폴리탄 이런 거 하면서 이런 거 하면 실질적으로 이제, 이제 뭐라고 해야 돼요? 마당새라고 하면 그런가? 심부름꾼? 돌격대장? 아, 뭐 적당한 용어가 생각이 안 나네. 아무튼 빨빨빨빨 걸리고 돌아다니는 사람이 또 이 김영홍하고 이렇게 되는 사람이 민주노총 출신이라는 거 아닙니까? 민주노총 출신이 어, <laughs> 온라인 카지노를 바지사, 김영홍이 실제로 주인이고 뭐 바지 사장을 민주노총 출신이 한다. 그래, 민주노총 출신, 뭐 경찰 출신, 뭐 과거 출신이 뭐든 뭐 그렇게 할 수 있어. 그런데 문제는 그러고 나서 떠나느냐? 아니, 계속 이 민주당 좌파 이 근처를 맴돈다는 거죠. 저렇게 저렇게 저 온라인 도박 같은 거 하고 돈을 빼돌리고 펀드 같은 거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어, 그리고 넌 어둠의 세계로 갔구나 하고 서로 모른 척하고 쌩까고 살아야 되는데, 얘네들은 좌파 애들은 어둠의 세계로 간 친구들이랑 같이 잘 논다 이런 거예요. <laughs> 지금 현재 이제 나온 거로는 이 십구만 육, 육천만, 십구만 원이 아니라 십구억 육천만 원이 흘러 들어간 사람은 이재명 외곽 조직인 기본경제특별위원회 집행위원장, 위원장. 기본경제특별위원회, 기본경제 맨날 이제 기본, 기본, 기본 시리즈 했잖아요. 이재명의 기본 시리즈를 총괄하는 기본경제특별위원회 집행위원장을 했네.
라임에서 그, 그 소비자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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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투자자들이죠. 투자자들 돈 꿍쳐가지고 삼, 그러니까 사고를 낸 인간들이 십구만, 십구억 육천만 원을 빼돌려가지고, 십구억 육천만 원을 빼돌려가지고, 여러분. 아, 민주당 집행위원장 아가리에 쳐놓으시고, 그리고 한 지역 도당 후원회장을 지낸 전모 씨는 오억 삼천만 원. 이야, 뭐 이런 게 지금 아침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죠. 차무식 옆에 양정팔 같은 거. 아, 철크노트님, 크게 지렸고요. <laughs> 철크노트님 지렸고요. 맞아요. 그런 겁니다. 온카는 뭔가요? 온라인 카지노. <laughs> 온카는 온라인 카지노 줄임말. 그런 겁니다. 자, 이게, 이게 말이 되나? 이 와중에 있잖아요. 이 와중에 이렇게 정치권에, 정치권에 이렇게 지금 뉴스가, 정치권과 연련된 뉴스가 이렇게 나왔는데, 저는 그래요. 이런 뉴스가 나올 때 항상 제가 주목하고 싶은 건 뭐냐면, 피해자들, 피해자들 구제받아야 된다. 피해자들 구해받, 구제받아야 된다라는 거, 이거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 라임이 뭐 다 재판매된 게 아니라, 아, 그 환불된 거, 환불된 게 전부 다 환, 환불된 게 아니라요. 일부분만 환불되고 아직도 환불 안 된 분들 많고 그런 상황이다. 그러면서 이제 민주당 김상희 의원 같은 경우도 어, 그럴 때 있겠잖아요. 자기도 손해봤다. 자기도 손해 십오 퍼센트인가 손해봤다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얘기를 하는데, 다른 피해자들은 전부 다, 다 전액 돈을 날리게 된 피해자들도 있는데, 그럼 자기 펀드가 십오 퍼센트 손해 본 게 아니라 김상희 민주, 민주당 의원 같은 경우는 자기 펀드를 그 환매해주기 위해서 십오 퍼센트 빵꾸난 걸 환매해주기 위해서 주기 위해서 다른 펀드에 있는 돈을 빼와서 김상희 의원 펀드에 넣어줘서 시-, 그나마 십오 퍼센트가 빵꾸 났어도 그 돈 나머지 팔십오 퍼센트도 그렇게 다른 펀드, 다른 피해자들의 돈을 긁어와서 본인이 받아간 거면 본인 입장에서 나도 돈 날린 거예요 라고 억울할 수 있겠지만, 응? 응? 억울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당신도 특혜 받다, 받았다라는 거, 어? 그거는 지금 생각을 해야 되, 되, 되지 않겠어요? 김상희 의원님? 다른 사람들은 다 돈 한 푼도 못 가져가는데, 응? 받아가는데 다른 펀드에서 돈 빼가지고 본인 돈 팔십오 퍼센트를 받아간 거, 그것도 특혜예요. 십오 퍼센트는 날렸다고 나도 돈 날렸는데 나도 피해자야 그러지 마시고 국회, 국회의원이니까 팔십오 퍼센트라도 라임 애들이 일단 챙겨준 거라고. 어. 그런데 절대로 김상희 의원님은 자기 돈 날린 것만 생각을 하겠죠. 아. 에휴, 민주당 사람들한테 뭔 말을 합니까? 어.
자, 그냥 김상현 정도 자기 투자했다가 십오 퍼센트 까이고 받은 거 그걸 특혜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대한민국 보통 사람들이 공감하기 어려운 그런 게 있지만, 그런 건 있지만 라임 관련돼서 이거는요. 이거는 알짜롭죠. 참 인간들 말이에요. 인간들 이렇게 라임이고 뭐건 대건 이렇게 됐을 때 온라인 카지노로 성장한 세력이 여러분 어느 정도로 한국 정치에 유착되고 어, 자금을 만들어주고 얘네들이 여러분 부자들, 오, 강남 바닥에 여러분 진짜 문신충들 많아요. 젊은 애들 문신충들 많은데 젊은 애들 사이에서 벼락부자 된 애들은요 여러분 뭐 벤처 투자해서 주식 뭐 아이피오에서 그런 친구들이 아니라 불법 도박하고 코인하고 이런 애들이 큰 돈 번다고요 지금요. 열심히 공부하고 성실한 애들이 아니라 어, 그런 애들이 너무 큰 돈을 벌어가지고 그런 걸 아주 요상한 일이 지금 대한민국에 벌어지고 있는데 이거 좀 주목해야 됩니다. 이 라임 사태도 그냥 라임 사태 이십오억이 민주당 관련 흘러갔다 이것만 보시지 마시고 구조적으로 여러분 불법 도박 세력이다라는 거. 불법 도박 세력이 이제 수조 단위의 장난질을 하기 시작을 했다. 지금 대한민국 코스닥을 넘어서 코스피에서도 지금 이 세력이 장난질하는 거에 속수무책이다. 안 믿기시죠 여러분? <laughs> 추미애가 왜 남부지검 증권범죄 합수단을 없앴겠습니까?